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한 시간 이네님 채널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신발 방송으로 인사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난, 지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벚꽃이 굉장히 예쁘게 펴가지고 벚꽃 구경 가, 다녀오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오늘 방송에서는 이제 지난주부터 시작된 더위에 맞춰서 아, 여름 샌들 사야 되는데 어떤 여름 샌들 한번 사볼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좀 어, 이렇게 매일매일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여성 샌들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이즈 비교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제품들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 한 시간 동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한 시간 동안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제품 소개해드릴 햇님 같은 쇼호스트 이네님이고요. 어, 오늘 방송, 오늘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품 이렇게 앞쪽에서 보여드리기도 하겠지만 제가 이제 직접 신어보면서 어떤 코디랑 어울리